세계 최고의 화폐는 무엇일까요? 네, 쉬운 질문이죠. 미국의 화폐, 달러입니다. 달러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화폐로 국제무역의 결제수단으로 통용되는 기축통화입니다. 달러는 이 차 대전 종전 후부터 약 팔십 년간 기축통화의 자리를 지켜왔는데요. 이랬던 달러가 최근에 위상이 처참히 무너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선 심지어 달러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는 말까지 나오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인지 오늘의 지식라이프에서 알아봤습니다. 먼저 달러의 역사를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원래 십구 세기 후반까지만 해도 세계 기축통화는 영국의 파운드화였습니다. 이 전통적인 선진국이자 경제 대국이었던 영국은 이때까지만 해도 세계 무역과 금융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파운드화가 국제 결제용 화폐로 쓰였던 것이죠. 하지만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영국은 막대한 전쟁 비용 때문에 파운드화를 과도하게 발행했고, 또 영국 경제 성장이 둔화되면서 이 파운드화에 대한 신뢰도가 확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이 차 대전으로 떡상한 나라가 바로 미국이었죠. 미국은 세계대전 동안 각국의 전쟁 물자를 공급하고 그 대가로 금을 확보하면서 당시 전 세계 금 유통량의 칠십 퍼센트를 보유한 부국이 됐습니다. 금이 뭐죠? 전 세계에서 가장 널리 인정받는 안전자산이죠. 미국이 금 보유량이 많아지다 보니 자연스레 미국 경제에 대한 신뢰도는 높아졌고 달러에 대한 믿음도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때 미국은 달러를 가지고 오면 금으로 교환해줬는데, 미국이 워낙 금이 많다 보니 각국 정부와 기업들은 달러만큼은 언제든지 금으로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다고 합니다. 물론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대통령이 달러와 금의 교환 중단을 선언하고 이 달러의 기축통화 질서를 마련했던 브레튼 우즈 체제가 무너지면서 한때 달러 패권의 위기가 찾아오긴 했으나, 미국의 막대한 금 보유량과 수십 년간의 눈부신 경제 성장으로 인해 달러 패권은 오늘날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현재 미국은 지디피 규모가 가장 큰 세계 일 위 경제대국이고 뭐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등 굴지의 테크 기업들을 갖고 있잖아요. 이렇다 보니 미국 경제와 달러에 대한 믿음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글로벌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이 나오면서 안전자산인 달러의 수요가 높아져 킹달러란 말까지 나왔잖아요. 뉴스에는 연일 원달러 환율이 몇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다, 이 천사백을 넘어서 조만간 천오백까지 넘긴다는 등 온갖 걱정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 투자자들이 가장 안전한 화폐인 달러를 사들이기 시작하면서 상대적으로 원화나 다른 통화의 가치가 떨어진 셈입니다. 그만큼 지난해까지만 해도 달러에 대한 믿음이 엄청났다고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만 들으면 달러의 패권은 굳건해 보이는데 뭐가 문제라는 걸까요? 이게 최근 뉴스를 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투자자들이 달러의 가치를 분석할 때 표준처럼 쓰이는 지수가 있습니다. 바로 유로화, 엔화 등 여섯 개의 주요 통화 대비 달러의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인데요. 이 달러 인덱스가 유월 십이일에 구십칠 점 구이의 종가를 마감했습니다. 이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인데요. 더 놀라운 건 달러 인덱스가 올해 들어서만 구 점 팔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랬던 적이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 사실상 처음이라는 겁니다. 미국 경제매체 배런스는 이 같은 하락 속도가 이달 말까지 이어진다면 달러 가치는 사십 년 만에 가장 큰 폭의 하락세를 기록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죠. 뭐가 문제였을까요?
복합적인 이유들이 있지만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꼽는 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세계 각국과 벌이고 있는 관세 전쟁, 미국의 인플레이션 및 경기 침체 우려, 해마다 불어나는 미국 정부 부채 등을 꼽고 있습니다. 먼저 관세 전쟁. 많이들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은 물론 세계 각국에 높은 세율의 관세를 부과하면서 관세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올해 사월 초 미국 백악관이 각국에 대한 상호 관세율을 발표하면서 이 관세의 실체가 드러났는데, 기본적으로 나라마다 이십, 삼십 퍼센트의 관세를 적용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나라가 미국으로 물건을 팔려면 제품 가격에 세금이 최소 이십 퍼센트씩 붙는다는 얘기인데, 이러면 상대국 제품이 잘 안 팔리고 전반적으로 무역이 위축되고 심지어 인플레이션까지 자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트럼프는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공언했다가 갑자기 유예하는 등 오락가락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죠. 이렇듯 정책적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미국에서 사업을 하거나 투자하는 부담이 커졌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만성적인 문제들도 있습니다. 미국의 무역 적자와 갈수록 커지는 정부 부채죠. 미국은 사실 대부분 주요국을 상대로 무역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국, 중국, 일본 등이 미국에 물건을 팔고 그 대가로 달러를 받죠. 이 나라들은 미국한테 받은 달러를 외환 보유고에 쌓아둡니다. 특히 이런 추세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로 인해 많은 나라들이 외환 보유고에 신경을 쓰기 시작하면서 더 분명해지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미국은 수입품이 계속 들어오는데 달러는 유출되는 구조가 만들어지면서 수십 년간 무역 적자가 누적됐죠. 그리고 무역 적자는 정부 부채로 이어집니다. 미국이 매년 달러로 모든 무역 대금을 결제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보통 국채를 발행해서 상대국에게 줬거든요. 이 상대국 입장에선 달러, 금과 나란히 글로벌 안전자산으로 평가받는 미국 국채를 받으니까 굳이 마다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국채라는 게 미국 정부가 담보하는 빚이거든요. 미국은 국채에 대해서 매년 이자를 지급해야 하고 언젠간 이 돈도 다 돌려줘야 됩니다. 부담이 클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미국이 국채 이자로 지급하는 돈만 이천십 년 사천백사십억 달러에서 지난해 일조 천삼백억 달러로 폭증했습니다. 매년 원화로 사조 원 넘는 돈이 국채 이자로 나가고 있는 셈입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도 이천이십 년 이십칠조 달러였는데 이천이십삼 년 삼십삼조 달러까지 커졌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전부터 줄곧 관세의 필요성을 주장해온 이유도 미국의 무역 적자와 정부 부채를 해소하겠다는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요즘엔 되레 트럼프의 고관세 정책이 미국 내 인플레이션을 부추기고 미국 경제에 대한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있다는 주장까지 나옵니다. 실제로 달러 인덱스의 연초 대비 수익률이 근 사십 년 만에 최대 하락폭을 기록하는 등 달러의 지위가 위태위태하다는 증거들도 쏙쏙 나오고 있죠. 그럼 실제로 이 달러 패권이 무너질 수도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 인터뷰한 에드워드 피시맨 컬럼비아대 국제공공정책학과 교수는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달러의 가치는 미국 경제가 뒷받침하는데 피시먼 교수는 미국이 지금처럼 변덕스럽게 관세 정책을 남발하면서 국제사회에서 달러의 신뢰도가 훼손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국가들이 외환 보유고에서 달러 보유량을 줄이는 움직임도 나타날 수 있다고 했죠. 피시먼 교수는 지금까지는 마땅한 대안이 없어서 달러가 살아남았지만 유로화는 글로벌 외환 보유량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유럽 경제도 점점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유로화가 달러의 빈자리를 파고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달러가 더 이상 유일무이한 대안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이죠. 흔들리는 달러 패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